창던지기 남자 일반부 결승전이 펼쳐지게 되겠는데요. 4명의 선수들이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천시청의 강세현, 성남시청의 남태풍, 포항시청의 김단희, 영월군청의 배유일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네, 앞선 선수들은 시작부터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배유일, 강력한 우승 후보가 첫 번째 시도를 합니다. 자, 여기서 길게!
아우, 잘 나왔습니다.
오! 자, 잘 갔는데도 본인은 약간의 아쉬움을 표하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
예, 지금 상체가 조금 앞으로 좀 일찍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창을 낳는 포인트가 조금 빨랐거든요. 좀 더 기다렸다가 지금 여기처럼 활처럼 만들었다가 창이 들어가야 던져야 되는데 지금 상체가 좀 일찍 들어갔네요.
네, 76m 54가 나왔습니다.
쪽에 남태풍 선수나 김단희 선수가 지금 패스를 했다는 소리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그럼 이게 3차 시기로 들어가나 그럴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강세현 선수가 이미 3차를 했기 때문에 3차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예. 그러면 앞에서 김단희 선수하고 남태풍 선수가 아마 패스를 했나 봅니다.
네, 또 선수들이 좋은 기록을 내줬기 때문에 한 번씩 패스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배유일 선수의 세 번째 시도 길게 날아가면서 꽂힙니다.
어우, 잘 던졌습니다.
이번에도 좋았는데요.
아우, 예, 넘어지면서 파울 안 하려고 아주 엄청나게 <laughs> 노력을 했네요.
네, 결국은 그 노력이 결실을 발했습니다.
예.
동작을 가져가면서 네, 오,
예, 아주 좋죠. 예, 예. 아슬아슬했습니다. 예. <laughs>
네, 본인도 손을 들면서 결백함을 그 누구보다 강하게 어필을 했습니다.
예. 예. <laughs>
확실히 연습 때부터 예사롭지 않았던 남태풍 선수였고 배유일 선수 역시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76m대를 두 번이나 던졌습니다.
이 선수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가면 아주 기록이 잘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이번에는 보겠습니다.
아, 지금 완전히 밸런스가 안 맞았습니다. 완전히 끌려 나와 버렸어요. 예.
그렇네요. 확실히 본인도 아쉬워하면서 결국은 직접 파울을 택했고요.
지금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왼발이 주저앉으면서 오른쪽으로 쏠려 내려가니까 창을 빠져버리네요.
네,
예.
아무래도 본인의 컨디션이 좋을 때 컨디션이 좋은 것을 의식해서 오히려 힘이 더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런 경우도 오늘 있는 것 같고요. 다음에 또 우리 저 남태풍 선수가 75m 90 최고 기록을 던지니까 아무래도 지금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더 긴장을 하고 힘을 더 써서 가는 것 같아요. 예. 전부 다 한국체육대학 출신들이에요.
네,
그리고 한국체육대학 교수가 이영선 교수라고 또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땄던 창던지기에서 아주 그 유명한 교수인데 그 밑에서 다 배운 제자들이기 때문에 오늘도 잘 하고 있네요.
그리고 배유일의 마지막 도전.
지금 많이 나갔습니다. 예.
네.
잘 던졌습니다. 예.
지금도 잘 갔는데요. 하지만 본인은 조금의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개인 PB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한 77m 정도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는데요.
네. 76m 72 현재까지 최고 기록이었고요. 결국 넘었네요. 76m 94로 마치게 됩니다.
조금 아쉬워하네요. 예. 근데 준비 잘한 것 같아요.